갑작스러운 와이프의 조개구이 폭격에 어디로 갈지 고민을 하다가 거리도 1시간 정도로 가깝고 조개구이도 먹을 수 있는 바닷가와 사진도 한 장 찍을 수 있는 곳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떠오른 영흥도? 항상 대부도까지만 가봤지 영흥도까지는 안 가봤는데 신기하게도 대부도는 안산시, 바로 옆에 붙어있는 선재도와 영흥도는 인천 옹진군입니다. 영흥도는 바닷가에 조개구이집도 많고 수원에서 1시간이면 갈 수 있는 데다가 무엇보다 인스타 대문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서 영흥도로 결정하고 바로 실행에 옮깁니다. 우선 출발하기 전 센스있게 커피 두 잔을 준비하는데 제가 이번에 새롭게 가입한 SKT 우주패스 life를 이용하면 투썸 플레이스 커피를 최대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으니 준비!
우리 여행 가는데 음악 좀 듣고 가면 안 돼?
음악? 그리고 뭐 유튜브로 보자.
유튜브? 유튜브는 광고 나와서 자꾸 끊기잖아.
아니야, 내가 근데 유튜브 프리미엄에 가입되어 있거든. SKT 우주패스 life는 유튜브 프리미엄이 공짜야. 이게 한 달에 10,000원이 넘거든? 이걸 공짜로 이용할 수 있어. 우주패스 life를 가입하면 음악도 끊기지 않고 들을 수 있겠지? 유튜브 프리미엄은 백그라운드 재생이 되기 때문에 티맵을 사용하면서도 음악을 들을 수 있죠. 가자! 영흥도 가는 길에 출출한 와이프를 위해 잠깐 세븐일레븐에 들렸습니다. 소시지도 사고 과자도 사고 샌드위치도 사고 햇반, 이건 왜 사는 거지? 아무튼 우주패스 life는 세븐일레븐도 최대 30% 할인이 가능합니다.
좋아.
한 달 9,900원을 즐기는 SKT 우주패스 life, 투썸플레이스 최대 30% 할인, 세븐일레븐 최대 30% 할인, 그리고 선택사항으로 유튜브 프리미엄도 공짜로 사용할 수 있으니 이거 여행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완전 꿀입니다. 자, 그렇게 1시간여를 달려 도착한 영흥도. 주차를 하고 둘러보는데 여기가 맞나라는 생각을 수십 번도 더 했습니다.
길 자체도 되게 빨간 벽돌이네. 빨간 돌들이네. 신기하게.
그래도 여러 정보를 취합한 결과 여기가 맞다고 판단해 우선 터벅터벅 걸어가 봤습니다. 바닥이 평탄치 않지만 조심히 걷다 보면 섬 끝쯤에 와서는 꽤 그럴싸한 모습이 나옵니다. 우뚝 솟아있는 바위는 파도의 물살에 따라 정말 드라마틱하게 침식되어 있었어요. 저도 다른 분들의 인스타 사진을 보면서 이런 해안가에 있는 침식된 해식동굴이나 해안 지형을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오게 되네요. 와이프의 조개구이 사랑으로 시작된 영흥도 인생사진 명소는 기대 이상으로 좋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인생사진을 찍어봐야 하는데 여기가 인생사진 명소로 많이 소개되는 해식동굴이거든요. 근데 봐서는 여기가 맞나 싶을 거예요. 저도 처음에 동굴인 줄 알았는데 카메라 기술이 만들어낸 동굴이더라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바깥쪽을 보고 사진을 찍으면 실루엣이 이렇게 찍힙니다.
또 해식동굴을 바라보는 기준으로 왼쪽에 위치한 이 장소도 정말 멋집니다. 은근 주위에 볼거리도 많고 아이들도 좋아해서 가족, 연인, 친구분들과 방문하셔서 아름다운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조개구이. 싱싱한 조개구이에 소주 한 잔이 정말 먹고 싶었는데 술은 와이프만 먹고 저는 운전해야 돼서. 물론 조개구이도 신선하고 양도 많고 너무너무 맛있었는데 역시 뭐 소주가 빠지니까 살짝 아쉽긴 하더라고요. 다음에는 소주 한 잔도 먹고 갈 수 있도록 영흥도에서 1박도 알아봐야겠습니다. 당일 여행으로 사진도 찍고 맛있는 조개구이도 먹을 수 있는 영흥도! 이번 주 여행은 영흥도 어떠세요?